안녕하십니까, 케빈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정보는 갤럭시노트10 8월 출시 전망 몇 가지 루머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노트 10은 올해 8월경에 출시될 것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 갤럭시노트 시리즈는 주로 하반기에 열리는 베를린 국제가전박람회, 즉 IFA의 일정에 약간 앞서 8월 말이나 9월 초에 공개를 해왔는데요. 여러 이런 관련 매체들은 갤럭시노트 9이 베를린 국제가전박람회와 무관하게 작년 8월 9일에 언팩을 열었던 것을 바탕으로 갤럭시노트 10도 아마 8월에 발표되고 출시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갤럭시노트 9의 조기 출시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9월에 애플 아이폰 신제품 발표 때문이라는 추측이 굉장히 많았었죠. 언팩 장소도 심지어 미국 뉴욕이었습니다. 갤럭시노트 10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한 정보가 나와 있진 않은데요. 갤럭시노트 10의 디스플레이는 아마도 갤럭시 10S 5G와 유사하게 6.7인치 내외로 정해질 것으로 보이고 듀얼 엣지의 다이나믹 아몰레드의 인피니티 O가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램은 8기가와 12기가로 나눠질 것 같고요. 저장 공간은 128기가부터 1TB까지 갤럭시 S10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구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장 메모리는 사상 처음으로 UFS 3.0이 채택될 것으로 보이고요. UFS 3.0의 속도는 초당 2666MB, 현재 지금 UFS 2.1은 초당 1333MB로 거의 2배 이상 빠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시스템 성능 향상을 저희 여러분 모두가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카메라는 전면 듀얼, 후면에는 쿼드 카메라가 탑재될 것으로 보이고요. 갤럭시 S10 플러스와 같이 전면 듀얼 렌즈와 후면은 기본 망원 초광각의 트리플에 갤럭시 S10 5에 탑재된 3D 심도 렌즈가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면 아예 갤럭시 S10 5처럼 전후면 모두 3D 심도 렌즈를 사용할 가능성도 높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4500mAh로 예상하고 있지만 안타까운 건 3.5mm 잭 이어폰 잭 포트가 없어진다는 얘기가 지금 있습니다. 심지어 전원키, 볼륨키 등 모든 물리 버튼이 없어진다는 루머도 있고요. 오직 화면 터치로만 전원을 켜고 끄고 모든 동작을 제어하는 방식으로 된다는 루머가 현재 지금 나와 있고요.
현재 나와 있는 루머는 이 정도고요. 저희가 또 정보가 또 나오는 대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케빈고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